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성비 좋은 수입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야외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굉장히 전통 있는 브랜드에서 나온 차량인데요. 링컨이라는 브랜드의 차량입니다. 정확한 명칭은요, 링컨 컨티넨탈 10세대 그리고 3.0 AWD 블랙라벨이라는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AWD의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구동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해당 차량 스펙도 너무 좋은데요. 2020년식 모델이고 키로수는 약 75,000, 성능상 아쉬운 휀다 하나 교체해 있는 매물로 준비해봤습니다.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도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운행했을 때 특별한 특이사항도 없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성능상 누유라든지 누수도 없는 깔끔한 매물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 말고도 다양한 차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저희 홈페이지만 접속하셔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검정색의 컬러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특징이 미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울 정도로 차량 내부도 넓고 옵션도 풍부한 차량인데요. S클래스와 비교하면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모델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전화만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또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게 야외에 있다 보니까 약간의 흙먼지가 앉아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출고할 때는 말끔하게 광택 처리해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본네트 쪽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본네트 부분에 자잘한 돌틈이 있다든지 돌틈이 있어서 붓터치가 되어 있다든지 특이사항 없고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그 아래 그릴 부분도 이 링컨 모델들의 시그니처 그릴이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크롬 몰딩 많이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물때라든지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양쪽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이 있다든지 습기가 있다든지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모델입니다. 전면부에 들어가 있는 옵션은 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차량의 측면부 전체적인 디자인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잡아드릴 건데요. 측면부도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 세단의 느낌을 풀풀 풍겨주는 차량입니다. 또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 앞에 휀다, 보닛, 범퍼 간에 단차, 유격 현상 전혀 없고요. 이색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휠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특별히 휠 스크래치 크게 보이지 않고 양호합니다. 휠 사이즈는 20인치로 큰 사이즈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50% 이상 남았기 때문에 올겨울 당장 교체하실 필요 없고요. 앞에 휀다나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잘한 문콕 크게 보이지 않고 전체적인 측면부 또한 굉장히 깔끔합니다. 썬팅 같은 경우도 특별히 찢어져 있다든지 기포 현상 없이 말끔하게 붙어져 있고 얘네 시그니처죠. 보시는 것처럼 시크릿 도어 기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보험료 할인까지 챙기실 수 있고요. 이 도어 부분 열 때 여기 부분을 당겨서 여는데 이것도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압축 도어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휀다라든지 뒤에 범퍼, 트렁크 lid 간에 단차, 유격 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뒷바퀴 휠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앞뒤 타이어 모두 트레이드 비슷하게 50% 정도 남아있네요. 네, 차량의 후면부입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이렇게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간 레터링과 함께 하나로 일체감 있게 이어진 테일 램프 디자인 정말 멋지게 잘 뽑혔죠. 그리고 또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 뒷유리 같은 경우도 썬팅 기포가 졌다든지 찢어졌다든지 특이사항 없이 잘 붙어져 있고 고가의 썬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기능도 잘 지원을 하고 있고요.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 단차가 있다든지 이색 역시 없이 깔끔하고, 긴 사이즈의 테일 램프에도 습이 찬다든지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후면부의 주요 옵션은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요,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골프백도 충분히 여유있게 넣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 캐리어라든지 아이들 태우실 때는 유모차라든지 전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불편함 없이 널찍널찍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닫아줄 때는 너무 답답하지 않은 속도로 좀 빠른 속도로 부드럽게 닫혀주고 있네요. 네, 마무리로 조수석입니다. 조수석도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컨디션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하나씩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 휀다, 트렁크 lid, 범퍼 간에 단차가 있다든지 이색 현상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 부분에는 아쉬운 휠 스크래치 사용감 살짝은 보여지긴 합니다. 뒷도어라든지 앞도어, 앞 휀다까지 전반적으로도 큰 문콕이나 지저분한 느낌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게 around view도 지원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이드미러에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으로 넘어와서 여기 앞바퀴 휠은 조금 휠 스크래치가 좀 커요. 그래서 요거는 출고할 때 제가 말끔하게 복원해 출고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링컨 컨티넨탈, 그것도 굉장히 상위 트림 모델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옵션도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확실히 키로수도 짧고 한 분이서 타셨기 때문에 전반적인 관리 상태도 매우 훌륭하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실내도 브라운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기 때문에 실내 한번 보여드리고요. 시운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브라운으로 투톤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시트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죠. 전반적으로 실내도 큰 사용감 보이지 않고 깔끔하고요. 도어 부분에도 이렇게 브라운 투톤으로 멋스럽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큰 사용감 없이 깔끔합니다. 확실히 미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울 정도로 넓은 뒷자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뒤에서 타고 가시면 편안한 승차감으로 오랫동안 드라이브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 뒷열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뒷도어 부분에도 옵션이 한가득합니다. 그럼 차량에 타서 옵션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의 옵션도 하나씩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안쪽으로 한번 타봤고요. 일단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멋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딱 앉았는데 굉장히 시트 부분도 편안하고요. 착착감도 굉장히 좋네요. 옵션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전면에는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혹시 방전이 날 수도 있어서 배선은 빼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기기 장착해 두셨고요. 그리고 또 위쪽에는 썬루프가 큰 사이즈로 파노라마 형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썬루프를 한번 열고 한번 타보시면 정말 좋은 개방감으로 즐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갈 건데요. 터치가 가능한 터치형 디스플레이 지원해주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우측에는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주차 보조 시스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또 안드로이드 오토와 함께 애플 카플레이 또한 지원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래쪽에 시트에 있는 옵션인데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도 안 되는 부분 없이 찬바람, 따뜻한 바람 모두 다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런 우드 부분도 파손 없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핸들 부분도 특별히 사용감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요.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smart cruise control 지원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죠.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핸들 높낮이 또한 이렇게 전동으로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몸에 맞춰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큰 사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으로 있고요. 운전석 시트에도 안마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안마 받으시면서 운전하실 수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안마 기능 켜놓고 리뷰하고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안마 기능, 전동 기능 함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뒷열 armrest 부분을 내려보면 뒷열까지 통풍 시트를 지원합니다. 정말 역대급의 차량이죠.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전동 커튼까지 뒷열을 조절이 가능하고 독립형으로 공조 온도까지 맞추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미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우는 차량인데 뒷열에도 안마 기능 들어가 있죠. 정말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네, 시운전도 저희가 충분히 해보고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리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컨티넨탈 차량 자체가 크게 잔고장이 없어요. 이 터치 부분이 안 되는 부분이 고장이 있는 차량이 있고 보조 배터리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되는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은 고질병도 전혀 없고 주행 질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전체적인 컨디션 양호하고 좋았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후방 센서라든가 이런 것도 다 잘 작동하고요. 카메라 또한 부드럽게 작동하고 안마가 그리고 굉장히 시원해요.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리프트 점검, 시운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문의만 주세요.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 앞으로도 이렇게 컨디션 좋고 가격 저렴한 매물들로 항상 준비해 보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